광주에서 믿기 힘든 장면이 두 번이나 터졌습니다. 기아는 도대체 왜 졌을까요? 21일 기아는 키움과의 경기에서 10대 11로 패했습니다. 선발 김도현은 3회도 버티지 못하고 무너졌지만 기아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5대 11로 끌려가던 경기를 10대 11까지 따라붙었죠. 그리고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장면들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는 7회 2-4 1, 2루 나성범이 포수 견제에 걸려 허무하게 아웃. 중계만 보면 멍하니 죽은 것 같았지만 사실 작전 상황이었습니다. 투수 윤석원과 포수 김건희가 이를 간파하며 완벽히 차단해버린 겁니다. 두 번째는 9회 1사 만루 누구나 동점을 기대한 순간 김태군의 타구가 좌익수 정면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2루 주자 박정우가 반사적으로 스타트를 끊었다가 귀루 실패. 포스아웃과 동시에 경기가 그대로 끝나버렸습니다. 결국 기아는 절호의 찬스를 두 번이나 놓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야구 팬들 사이에선 지금도 묻습니다. 그날 광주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